한국과 미국 그리고 세계 여러 지역에서 함께 기도하시는 나눔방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엘에이 시각은 이십삼 일 새벽 두 시 사십팔 분입니다. 정인이가 소변을 볼 수가 없다고 그러는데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를 글로 썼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우리 나눔방에 들어가시면 다 보실 수 있지만은 그래도 기도는 언어이기 때문에 제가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어서 카메라 앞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나눔방 오십여 가족들 지난 이월 십팔 일부터 아버지께 구했습니다. 아버지의 기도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맞는 것인가를 아버지의 말씀에 비춰보면서 그 필요를 찾았습니다. 그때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들의 마음에 소원을 주셨고 그 소원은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소원을 우리 안에 두시고 우리가 그 소원을 구하도록 하심인 줄 믿고 구하고 두드리고 찾았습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그대로 받는 말씀에 응답하는 자세로 저희들이 구했던 바입니다. 그 소원 가운데 변정인 자매에 대한 소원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분명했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는 소명감으로 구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의사로부터 퇴원한 상태에서 통원 치료를 계속하자고 하는 놀라운 결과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재활운동도 정인 자매는 아주 기쁨으로 열심히 했습니다. 어느 날은 십팔 분 했다고 섭섭해하고 오늘은 일찍 준비해서 이십오 분을 했다고 자랑했습니다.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에 항암치료 부작용이라고 하는 최악의 상황이 오늘의 사태를 몰고 왔습니다. 이는 병상일지의 팩트일 뿐 하나님께서 아시는 팩트는 물론 아니라고 봅니다. 모든 범사가 아버지의 섭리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버지, 의료적 부작용으로 빚어진 오늘의 상황을 하나님의 뜻으로만 치부한 채 우리의 소원을 포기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바른 태도일까요? 물론 결국에는 주님께서 성부의 뜻에 맡기시기로 받아들이신 겟세마네 기도는 우리 모든 기도자가 기도의 결론으로 삼아야 하는 것인 줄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그때는 십자가 구속이라고 하는 결론이 이미 정해져 있는, 나와 있는 상태였지만은 여기 오늘 정인 자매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죽어야 한다고 하는 죽음이 정해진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 처음부터 우리들의 기도의 목표였고 아버지의 뜻인 줄을 확실히 알고 믿습니다. 물론 만에 하나 정인 자매를 데려가신다고 하면 뭐 그때는 당연히 아버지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정인의 죽음을 통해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야 마땅한 것인 줄을 압니다. 그러나 아버지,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정인이 생명이 위독한 상태에서 우리가 할 일은 처음 우리가 가졌던 소원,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두셨던 그 소원, 아버지의 뜻인 그 소원, 아버지와 우리들의 소원이었던 정인 자매가 건강해지고 그의 생명을 살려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확신하기에 저희들은 신사적이기보다는 기도의 몸부림으로 아버지를 부르는 줄 잘 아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우리가 드릴 말씀은 오직 하나입니다. 정인이를 건강한 몸으로 살려주세요입니다. 당장 지금 더 절실한 것은 신장을 살려주셔서 소변을 배출시켜 주십시오입니다. 그래서 폐의 물도 다 빠지고 부종도 다 빠지고 염증 수치도 다 빠지면서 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시는 새로운 육체 변정인을 만들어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정인이가 살아서 주님의 거룩한 제단에 서서, 여러분 나를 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고 나처럼 구원을 얻고 병 고침도 받으세요. 라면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그래서 우리는 정인이의 생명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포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의를 먼저 구하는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고치시고 살려주시는 것이 아버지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라고 확신하기에 이 새벽에 다시 아버지 앞에 나왔습니다. 물론 아버지의 뜻은 항상 모든 일에 선하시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돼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정인이를 살려주시는 것이 우리가 이월 십팔일부터 기도해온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정인이가 일일이 고백하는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말씀을 보고 또 그가 오늘 현재 일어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고백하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를 본다면 정인이가 살아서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아버지의 뜻인 줄을 확신하기에 저희들은 정인이를 이대로 보내드릴 수가 없는 마음이에요. 아버지, 아버지, 정인이를 살려주세요. 아버지, 이것이 저희들의 억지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나눔방 통신망에 올라오는 댓글들을 아버지 다 보셨지요? 아버지, 내가 일 년을 드릴 테니 정인이 살게 해주세요 하는 아버지, 우리 형제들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살려주셔서 그의 평생을 통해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도 아버지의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우리 나눔방의 형제 자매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을 보시고 일어나 걸어가라. 저들을 보시고 저들을 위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신 우리 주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저희들의 이 기도가 아버지 앞에 억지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과부가 원한을 풀어달라고 재판관을 찾아갔던 그 심정으로 아버지께 매어 달리고 떡 한 덩이를 달라고 강청했던 그 밤에 찾아온 친구처럼 아버지께 강청을 합니다. 아버지, 이것이 저희들 아버지를 강요하는 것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저희들의 간절한 소원을 말씀드리는 우리들의 진정한 기도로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나눔방 가족들 실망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실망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정인이 둘둘 털고 일어나서 할렐루야 하면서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선하신 아버지께서 언제나 선하신 뜻을 가지고 우리들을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정인이를 사랑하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나눔방의 형제 자매들, 기도의 남녀 종들을 사랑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사랑의 가장 큰 것은 정인이를 살려주시는 거예요. 아버지, 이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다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버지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그러므로 이 시간 구합니다. 구한 것 받은 줄로 믿으라 하셨사오니 아버지 말씀이 내 안에서 그렇게 저에게 말씀하시오니 아버지 말씀을 따라서 우리에게 다 이루어 주셔서 정인이 고쳐주시고 살려주신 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